안녕하세요. 제가 그때 타피오카 펄이라고 써있길래 아무 생각 없이 사왔는데 댓글에 보니까 동남아 쪽에서는 이걸로 죽처럼 디저트를 만들어 먹는데요. 오늘은 비비탄 타피오카 펄로 디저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홍콩에서 인기 디저트래요. 메론 시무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이걸 삶아야겠죠? 이게 말라 있어서 삶는데도 되게 오래 걸려. 냄비 가져올게요. 이것도 이제 바꿔야 될 때가 왔어. 이 정도면 제발 날 좀 죽여줘 하는 거야. 이거 삶는데 거의 2, 30분 걸렸거든요. 하도 오래 걸려가지고 삶는 방법을 찾아보니까 이거를 10분만 우선 팔팔 끓이다가 20분은 불을 끄고 뜸을 들이면 된대요. 네, 난 이거 삶는 동안 화장하고 와야겠다. 자, 물 끓으니까 이제 이거 넣어줄게요. 얼마나 삶아야 되나? 한 이 정도? 이 정도? 10분 삶으면 된다니까 저는 그동안 화장하고 올게요. 지금 얼굴이 난리거든요. 지금 10분이 됐거든요? 약간 색깔이 변했어요. 무슨 숭늉 색깔 같기도 하고. 겉에는 투명하고 가운데는 심이 있는 게 약간 덜 익은 것 같은데? 이대로 20분 더 볼게요. 다시 화장하고 올게요. 자, 20분 지났으니 다 눌러붙었는데? 우와, 개구리알! 이거 봐, 진짜 개구리알 같아. 이게 20분을 넣으라고 해서 넣으니까 얘네끼리 전분 때문에 이렇게 따닥따닥 달라붙었어요. 이렇게 덩어리지는데 근데 이거 물에서 그냥 살살살살 이렇게 만져주면 또 풀려. 하여튼 쉬운 녀석들 같으니라고. 이거 진짜 많네? 이거 어떻게 다 먹어 혼자. 메론아 어딨니? 짜잔. 어제 시장 지나가는데 메론을 4,000원에 파는 거예요. 4,000원에. 말이 돼? 메론이 4,000원이라는 게? 사왔는데 꼭다리가 썩었네? 아무튼 엄청 싸게 샀죠, 4,000원. 이제 만들러 가봅시다. 근데 얘는 뭐야? 그래, 알겠어. 건들지 않을게. 미안. 메론 어서 오시고. 칼. 4,000원 주고 산 메론의 맛이 어떨지. 나를 설마 실망시키는 건 아니겠지? 메론에? 우선 꼬다리 자르고 잘라봅니다. 오, 되게 잘 익은 것 같아. 들어가는 느낌이. 완전 괜찮은데? 이거를 씨를 발라낼게요. 근데 항상 메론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가운데 부분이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원래 참외 먹을 때도 가운데가 제일 달콤하고 맛있잖아요. 근데 왜 다 버리는 거지? 네, 안 되겠다. 아니, 한번 먹어볼까? 아, 씨 엄청 딱딱해. 버리는 이유가 있었군. 보니까 여기 안에다 디저트를 넣어서 먹더라고요. 근데 이 그릇이 좀 작으니까 메론을 좀 파내볼게요. 하나 먹어볼까? 엄청 잘 익었어. 이건 나중에 장식해줘야겠다. 원래 이 가운데 부분이 제일 맛있는 거 알죠? 나 지금 이거 엄청 먹고 싶어. 참고 있어. 이쯤 팠으면 됐지 않았을까? 이거 다 먹고 나중에 또 파먹으면 되니까. 반쪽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메론은. 여러분, 이제부터는 제 상상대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거 만든다고 아시안 푸드 마켓 가서 코코넛 밀크까지 사왔거든요. 근데 보니까 롯데마트에도 팔더라고요. 여러분은 롯데마트 같은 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시원해야 맛있을 것 같은데. 너 잠깐 뒤로 가 있어봐. 잠깐만 내려가 있어봐.
저 사실 이 디저트는 보도 듣도 못한 디저트예요. 진짜 유명한 홍콩 디저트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알 것 같은 맛이길래 지금부터는 제 마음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파놓은 메론에다가 코코넛 밀크를 제 마음대로 한번 부어줄게요. 어? 이만큼? 이만큼이 될 것 같아, 왠지. 느낌이 그래. 여기도 아까 삶은 비비탄 총알 있잖아요. 이걸 넣어주는 거래요. 얼만큼 넣어야 되는지는 모르겠고 다다익선이 아닐까? 이만큼? 이만큼? 다 먹어. 연유로 간을 해주겠습니다. 얼마인지 모르겠으면 그냥 우선 맛있는 건 많이 넣고 봐. 나 왠지 이 맛 알 것 같은데? 펄 너무 많이 넣었나? 얼음 갖고 올게요, 잠깐만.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걸 한번 붓고. 오, 이게 맞는 것이요? 아이고야, 안 돼! 아이씨. 직접 만든 멜론 시미루를 가지고 왔습니다. 멜론 시미루 뭔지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저는 이번에 처음 들어봤거든요. 제가 샀던 비비탄 총알 타피오카펄 있잖아요. 이거. 제가 어떻게 먹는 건가 쳐봤더니 홍콩에서는 이렇게 만들어 먹고 캄보디아에서는 이거를 죽 같은 디저트로 만들어 먹는데요. 고양이 털. 저는 고양이 털을 하도 많이 먹어서 이제는 제가 헤어볼을 토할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한 상태거든요? 식기 전에 얼른 먹어볼게요. 코코넛 밀크, 연유, 그리고 이 개구리알, 펄, 메론까지 들어갔어요. 먹어볼게요. TMI 먼저 방출을 해야 될 것 같아. 첫 번째, 펄을 좋아합니다. 두 번째, 코코넛 밀크를 좋아합니다. 세 번째, 멜론을 겁나 좋아합니다. 네 번째, 연유를 겁나 좋아합니다. 결론은 너무 맛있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코코넛 싫어하시는 분들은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엄청 좋아하거든요. 무슨 맛이냐면 시원한 밀크쉐이크에다가 메론이랑 펄을 올려서 먹는 맛이에요. 너무 맛있겠죠? 진짜 너무 맛있어. 나 진짜 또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이야. 아니, 홍콩 분들은 저만 빼놓고 이렇게 맛있는 걸 드셔도 되는 거예요? 나 진짜 섭섭해. 시원하게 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저처럼 메론, 타피오카펄, 연유, 코코넛 밀크 좋아한다 하시면 진짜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 너무 추천이야. 근데 저는 완전히 만드는 방법을 정통으로 한 게 아니라 완전 정통의 멜론 시미루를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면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이것도 맛있으니까 해보세요. 집 근처에 혹시 멜론 4,000원에 파는 데 있어요? 난 있어. <laughs> 나 오늘 디저트 좀 성공한 것 같아. 요즘 좀 디저트 천재인 것 같아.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를 하나 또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다 읽어보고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